날씨가 너무 좋아졌습니다. 옷 좋아하는 사람들은 날씨가 풀리면 제일 먼저 옷장에서 꺼낼 옷들을 생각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봄 하면 떠오르는 많은 옷들이 있는데요. 오늘은 봄옷 하면 떠오르는 많은 아이템들 중 하나인 셔츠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셔츠는 핏과 색감 그리고 소재에 따라서 다양한 무드를 주는 그런 아이템이죠. 요즘은 포멀한 느낌보다는 깔끔하고 캐주얼한 그런 스타일을 많이 찾으시는 것 같더라고요. 저는 평소에는 이렇게 카라가 있는 셔츠보다는 라운드형의 스웨트나 니트류를 조금 더 선호하긴 하는데, 이 셔츠 카라가 주는 대체가 안 되는 무드가 있기 때문에 셔츠도 물론 즐겨 입고 있습니다. 저도 평소에 정장을 안 입다 보니까 포멀한 느낌의 셔츠보다는 조금 캐주얼하면서 보기에 편한 그런 셔츠를 좀 찾게 되더라고요. 이왕이면 너무 안 비싸고 질도 좋으면 더할 나위 없이 좋고요. 오늘 얘기해볼 포터리의 셔츠는 제가 생각했던 이상적인 셔츠였어요. 일단 핏이 너무 벙벙하지 않은데 여유 있으면서 예뻤고 색감이 참 마음에 들었어요. 어머, 이건 사야 돼.
Yeah. Starlight, star bright, your light shines near or far, just like the brightest star.
개인적으로 만족하기도 하고 다른 분들도 포터리 셔츠를 사시고 만족을 하셔서 재구매율이 꽤 높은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이 포터리 셔츠를 입어보고 느낀 점과 리뷰 이런 것들을 조금 해보려고 합니다. 포터리는 도자기라는 이름답게 도자기처럼 유려한 그런 핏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포터리 특유의 바스락거리는 소재와 아주 촘촘한 땀수가 아, 이거 괜찮은 옷이구나 하게 만들죠. 저는 예전에 패션 전공하는 친구가 포터리 셔츠를 너무 잘 입고 있다고 한 2개인가 3개인가 갖고 있다고 막 자랑을 하길래 같이 쇼룸에 갔다가 저는 셔츠가 아니고 셋업으로 처음 포터리를 경험해 봤습니다. 그게 제 첫 포터리 제품이었어요. 또 셋업을 입다 보니까 만족도가 높아서 아, 그러면 처음에 추천받았던 셔츠도 한번 입어봐야겠다 싶었습니다. 그래서 처음 샀던 게 이겁니다. 제 키가 183에 몸무게가 83, 84 왔다 갔다 하고 이 셔츠는 와이드 핏 3 사이즈입니다. 이거는 이렇게 전문용어로 빼입이라고 하죠. 바지 밖으로 빼서 입으려고 산 그런 셔츠입니다. 일단 착용감이 너무 편하고 여름에도 막 30도 위로 막 너무 찌는 더위가 아닌 이상 반팔에 이 셔츠 입고 반바지 입고 그렇게 잘 다녔어요. 그리고 이 바스락거리는 느낌이 너무 좋더라고요. 제가 땀이 막 많이 나는 스타일이 아니라 이제 땀 전문가인 제 친구의 경험을 빌리자면 땀이 좀 배어도 금방 마르고 쾌적하게 입을 수 있다고 합니다. 이 셔츠는 여러모로 마음에 들어서 봄, 여름, 가을, 겨울 잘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아무튼 그래서 이 셔츠를 입고 너무 만족을 하니까 또 포터리 셔츠를 하나 더 갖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산 셔츠입니다. 이거는 컴포트 핏이고 아까 입었던 와이드 핏보다 한 치수 큰 4 사이즈를 입고 있습니다. 이거는 뭐 빼입, 넣입 다 예쁠 것 같아요. 그리고 무엇보다 이 옅은 노란 색깔이 되게 마음에 들었어요. 사실 저는 좀 노란색을 입으면 좀 까매 보이는데 이제 우리 남자들은 사실 조금 까매도 괜찮잖아요. 오히려 좀 섹시?
그리고 아까 보여드렸던 셔츠랑 마찬가지로 이렇게 바스락거리는 느낌이고, 네, 이렇게 저는 포터리의 셔츠를 두 개를 구매를 했는데요. 앞으로도 이런 깔끔한 단색의 셔츠가 필요하면 포터리에서 살 것 같아요. 이제 많은 분들이 궁금하신 포인트 중 하나는 이제 이 셔츠 하나에 17만원 돈을 주고 살 가치가 있느냐, 이런 게 좀 궁금하실 텐데요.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저는 살만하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직접 세탁도 자주 하고 평소에 입으면서 느낀 건데 만족하면서 입고 있고 돈이 아깝다고 생각한 적은 한 번도 없습니다. 한번 경험해 보실 만해요. 이제 아우터나 스웨트셔츠나 니트 안에 입는 것도 예쁜데 단품으로 입을 때 가장 빛나는 그런 셔츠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셔츠는 좋든 싫든 남자의 옷장에 꼭 필요한 아이템 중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이제 남자 옷장의 필수템에서 굳이 최소한의 셔츠 컬렉션을 한번 채워보자면 뭐 포멀한 셔츠 한두 개, 체크 셔츠나 플란넬 셔츠 한두 개, 여름에 입을 린넨이나 마드라스 셔츠 한두 개, 조금 거칠게 웨스턴이나 데님 셔츠 한두 개. 뭐야, 왜 이리 많아? 아무튼 여러분들의 셔츠 컬렉션에 포터리 셔츠 한두 개 어떠실까요?